예, 김상규의 유행가 경제 시간입니다. 전쟁의 상처를 후비는 봄날은 간다입니다. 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고름 입에 물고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새파란 꽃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 오늘도 꽃편지 내던지며 청노새 짤랑대는 역마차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 열아홉 시절은 황혼 속에 슬퍼지더라. 오늘도 앙가슴 두드리며 뜬구름 흘러가는 신장 노길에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얄궂은 그 노래에 봄날은 간다. 예, 봄날은 간다. 예, 육이오 전쟁이 휴전 상태에 들어갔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에 손로원 작가가 작사를 하고 박시춘 작가가 작곡했고 백설희 가수가 노래한 바로 전통 가요입니다. 예, 봄날은 간다. 여기에서 살필 수 있는 경제 이야기 어떤 것일까요? 바로 전쟁의 상처죠. 전쟁 상처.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바로 여기서 보듯이 때는 천구백오십사 년입니다. 연분홍 치마란 것은 님바중을 위해서 차려입은 때때옷을 말하죠. 설레는 마음으로 때때옷을 입고 님 오기를 기다리는데 그 소원이 바람에 흩날려 버려서 기대와는 달리 바람을 맞고 맞았음을 이 노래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를 기다리는 것은 그리운 임이 아니라 전쟁으로 파괴된 시설과 가난한 현실이 자신 앞에 당도해 있음을 은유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약속이죠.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 예, 여기서 보듯이 장래를 두고 굳게 다짐을 하면서 약속을 한 그 맹세, 그것은 바로 전쟁의 깊은 상처로 이루어지지 못했음을 물론이죠. 아까운 또 세월만 흘러가고 있음을 이 노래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회생불능입니다. 회생불능. 새파란 꽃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사랑에 빠진 젊은 여인이 사랑을 받지 못하고 관심에서 점점 멀어져 버려진 채 하염없이 세월만 흘러가고 있음을 잘 나타내고 있죠. 이것은 결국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남한 지역에는 공장의 사십사 퍼센트, 기계시설의 사십이 퍼센트, 발전 설비의 팔십 퍼센트가 파괴됐죠. 가옥의 절반이 또 파괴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독자적 경제 건설이 불가능한 또 속수무책의 경제 상황, 회생불능의 경제 상황이 되었음을 이 노래는 잘 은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악한 교통사정이죠. 열악한 교통사정. 청노새 짤랑대는 역마차 길에 뜬구름 흘러가는 신작로길에. 예, 여기 보듯이 당시는 그 옛날에 길에 비해서는, 옛날 길에 비해서는 새로 만들어진 큰 신작로가 닦여져서 약간 편리해지긴 했죠. 그렇지만 아직 여객이나 소화물, 우편물 등의 중요 수송 수단이 바로 역마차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직도 이 자동차의 보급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스팔트나 시멘트 도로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아주 열악한 교통 상황을 잘 대변해주고 있다, 이렇게 알 수 있죠. 다음은 이 전쟁의 후유증, 전쟁의 후유증입니다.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전쟁에 나갔던 남편에게서 혹시나 별이 뜨면 새가 날면, 즉 바로 좋은 소식이 올까, 그렇지 않으면 혹시나 반대로 별이 지면 또 새가 울면, 즉 나쁜 소식이 오진 않을까 하면서 오마조마한 마음으로 오늘 또 안가슴을 두드리면서 말이죠, 애타게 기다리는 여인의 처절한 모습, 이게 바로 잘 나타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미망인이죠. 미망인. 열아홉 시절은 황혼 속에 슬퍼지더라. 오늘도 안가슴 두드리며 뜬구름 흘러가는 신작로길에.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육이오 전쟁으로 이십만 명의 전쟁 미망인이 생겼음을 잘 암시하고 있습니다. 전쟁 미망인이죠. 열아홉 살의 나이에 결혼을 한 후 전쟁터로 징집되어 간 남편을 애타게 기다렸죠. 그렇지만 기다리던 그 원수 같은 남편은 살아서 돌아오지 않고 아까운 세월만 흘러서 늙어버리고 말았다고 하니까 그 슬픔을 어떻게 가눌 수가 있겠습니까? 슬픔을 바로 이기지 못하고 한탄하고 있음을 이 노래 가사는 잘 암시하고 있습니다. 전쟁 직후 암울했던 시대상을 충분히 엿볼 수가 있는 노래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까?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